안녕하세요. 생활영어 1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학기에는 미국에서 기죽지 않는 쓸만한 영어, 파란 책, 문제 해결 필수 배틀 회화 이렇게 되어 있는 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어떻게 읽을까요? I'm afraid that we bumped you to a different flight. 이렇게 읽겠네요. I'm afraid that. I'm afraid that. 이거는 뭐예요? 유감이지만 이런 뜻이죠. 유감이지만, 죄송하지만 we bumped you. 자, 이 bumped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 bumped는요, 이렇게 부딪히다 이럴 때 쓰이죠. 뭐 어떤 때는 범퍼 해서 ER을 붙이면 범퍼이죠. 자동차의 범퍼 앞에 이렇게 부딪히면 이렇게 충격이 흡수가 덜 되도록 하는 그 장치 있죠. 그래서 bump가 부딪히라는 뜻도 있는데요. 여기서는 보내다 이런 뜻으로 쓰였습니다. 자, 보내다. 고급스럽죠, 단어가. We bumped you. 우리는 당신을 보냈습니다. 어디로요? To a different flight. 다른 비행기로 당신을 보내서 I'm afraid. 유감이다. 죄송합니다. 예. 자, 여기 이 부분에서는요, 비행기 예약 이런 거에 관련된 용어가 나옵니다. 자, 공항이 주로 나오죠. 공항에서 쓰는 용어들. 그래서 we bumped you to a different flight. 우리는 당신을 다른 비행기로 보냈다. 예. 자, 초과 예약이 됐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초과 예약. 오버부킹 때문에요. 자, 초과 예약. 그래서 I'm afraid that we bumped you to a different flight. 이렇게 되겠죠. Bumped you. 빨리 하면 bumped you. 이렇게 되겠네요. 예, 보냈다. 자, 이 파란 글자는요, 상대방이에요. 예, 지금 이분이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 다른 분이 이렇게 대답을 한 거죠. What are you talking about? What are you talking about? 당신 무엇을 말하고 있나요? 근데 이 about은 대하여. 무엇에 대하여 이런 뜻이에요. 원래는 이게 이제 about 다음에 여기가 이렇게 오는 거죠. What이. 의문문을 만들어야 되니까 앞으로 간 거예요. 여기 있다가 about what, 무엇에 대하여 얘기하고 있다. 자, 무엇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다는데 앞으로 가서 당신은 무엇에 대하여 talking, talking보다 talking 얘기하고 있나요? 네.
We apologize. 자, apologize. 사과하다는 뜻이에요. We apologize. 우리는 사과드립니다. 자, sorry보다 좀 강한 거죠. 사과드립니다. The flight is overbooked. The flight is overbooked. 자, 비행기란 뜻이에요. 비행기 편. 정확하게 말해선 비행기 편이에요. Airplane, airplane 이렇게. 자, airplane 이것도 비행기죠. 또 air를 없애고 그다음 plane 이래도 비행기죠. P예요. 예. Air를 빼고 plane 해도 됩니다. 예. 그런데 이 사실은 우리가 타고 가는 것은 물론 비행기를 타고 가지만 무슨 말인지는 알지만 주로 이렇게 자주 쓴다 이거죠. 예, 제가 타는 비행기 편은 이렇게요. 그래서 the flight is overbooked는 그 비행기 편이, 즉 당신이 타고 가려는 그 비행기가 is overbooked, 초과 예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당신을 다른 비행기 편으로 보냈다 이런 뜻이죠. 그랬더니 그 다음 I can't miss this flight. I can't miss this flight. 저는 이 비행기 편을 놓칠 수가 없어요. 놓쳐선 안 돼요. 자, 이 사람 굉장히 바쁜 사람이에요. 이 파란 글씨로 쓰여지는 분이요. 이 비행 승객이죠. 이 비행기 miss 이거는 이제 그리워하다는 뜻도 있어요. 그런데 놓치다라는 뜻도 있어요. 놓칠 수가 없어요. 나는 이 비행기 편을 놓칠 수가 없어요. 놓치면 안 돼요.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여기는 뭘까요? Get me on any flight. Get me on any flight. 나를 아무 비행기나 get on 태워주세요. 아무 비행기한테다 달라붙는 거죠. 비행기 같은 경우는 이 보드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여기 앉죠. 이렇게 이제 창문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비행기 내부 아니에요. 예. 뭐 비행기 보면 이렇게 구멍이 있죠. 이렇게 예, 창문이 예, 전체를 그리는 이 안쪽을 제가 이제 날개는 앞에 있겠죠. 이제 여기 이제 뭐 이렇게 있고 예, 뭐 이쪽으로 이렇게 이제 날개가 예, 이렇게 뭐 예, 이렇게 이렇게 이제 날개가 이렇게 있겠죠. 뭐 이렇게 있고 예. 그러면 이 요 안에서 어떠한 비행기 편에다가도 나를 태워달라. 그러면 이제 이게 보드잖아요. 비행기에 이제 앉아 있으면, 그죠? 앉아 의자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여기 이렇게 서기도 하고, 예. 이렇게 서기도 하면 여기 붙어 있잖아요. On 이렇게 딱 달라붙는 거죠. 찐득이처럼. 그래서 on을 쓰는 거예요. 찐득이처럼 서가지고 또는 앉아서 이 발바닥이 딱 붙여져 있는 거. 이거는 거의 on이에요. 특히 몸을 세웠을 때, 이렇게 몸을 세웠을 때 딱 달라붙어 있죠. 이게 on이에요. 이게 찐득이처럼 찰싹찰싹 달라붙어야 돼요. 그래서 아무 비행기한테나 나를 좀 get, 태워주세요. Get on, 태우다는 뜻이에요. 태워달라는 뜻이죠. 뭐 하는 한? As long as I get to LA by tomorrow. As long as, as long as 뭐뭐 하는 한 이런 뜻이에요. 뭐뭐 하는 한. 자, 그러면 뭐뭐 하는 한이죠? 네. 제가 get to. 자, get to가 중요하죠. 도착하다는 뜻이에요. Arrive. 네. 뭐 reach 뭐 이런 뜻도 있죠. Reach. Reach 이건 C예요. 자, arrive, reach. 자, 내가 LA에 get to 도착하는 한, 요거는 뭐뭐 하는 한 하고 한꺼번에 외우셔야 돼요. 뭐뭐 하는 한. 내가 LA에 도착하는 한, 하는 한 아무 비행기나 좀 나 좀 태워주세요. 내일까지. 내일까지. 내일까지 LA에 도착하는 한. 내일까지, 이거까지예요. 내일까지 LA에 도착하기만 한다면 아무 비행기나 오케이. 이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뭐라고 해요? Sorry. 죄송합니다. It's first come. 먼저 처음으로 온 사람이 first. 처음으로 served. 먼저 served. 서비스 받는다. 이런 뜻이죠. 이거는 거의 숙어처럼 외우셔야 돼요. First come, first served. 이렇게요. 이제 이 단어가 네 개죠. 이 단어는 묶음으로 외워두세요. First come, first served. 이렇게요. First come, first served, first served. 자, 그러면 우리가 전체적으로 일과를 일장을 했으니까 처음부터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읽을까요? 자, 공항에서 일하는 일이죠. 자, 읽어봅시다. 시작. I'm afraid that we bumped you to a different flight. 한 번 더요. I'm afraid that we bumped you to a different flight. 예, 잘하셨어요. 그 다음요. 자, 당신은 뭐라고 좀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What are you talking about? What are you talking about? 아유, 죄송합니다. 아, 비행기가 다 예약이 됐어요. 초과 예약이 됐어요. We apologize. We apologize. The flight is overbooked. The flight is overbooked. 예, 요거 참 중요하죠. The flight is overbooked. 예, 그 다음요. I can't miss this flight. I can't miss this flight. 이 비행기 놓치면 안 되거든요. 놓칠 수 없어요. I can't miss this flight. I can't miss this flight.
Get me on any flight. 저를 좀 아무 비행기나 태워주세요. Get me on any flight. As long as I get to LA. As long as I get to LA. LA까지 도착하기만 한다면. As long as I get to LA. 내일까지요. By tomorrow. By tomorrow. 내일까지 LA에 도착하기만 한다면 아무 비행기나 좀 저 좀 태워주세요. 어떤 항공편이든 저를 좀 태워주세요. 탑승시켜주세요. 자, 다시 한번 이거요. Get me on any flight as long as I get to LA by tomorrow. 한 번 더요. Get me on any flight as long as I get to LA by tomorrow. 죄송합니다. Sorry. Sorry. It's first come, first served. It's first come, first served. Sorry. 죄송합니다. 먼저 오신 분이 먼저 served. 서비스 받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온 승객부터 탑승을 시켜야 된다. 이 말이죠. 예. 자, 그러면 우리가 그 퀴즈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들어갈 단어는 무엇일까요? 죄송하지만 저희 측에서 고객님을 다른 항공편으로 옮겨드렸습니다. 자, 어떻게 할까요? I'm afraid that we you to a different flight. 자, 이 한 단어 있죠. 예, 뭐 부딪히다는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사람을 A에서 B로 보내다. 당신을 different flight, a different flight, 다른 비행기로 옮겨드렸다. 이제 약간 move의 의미가 있는 예, 그 단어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오늘은 씬 1 했습니다. 자, 다음에도 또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감사합니다.